개인들이 많이 물리신 종목이죠. 삼월 달에 한 육만 원 넘어갔던 종목인데 어, 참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대표이사 횡령 문제도 있었고 했는데 삼만 원이면 좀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좀 모양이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단기간에 많이 여기까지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제가 보기에는 비중이 많으시면은 일단은 한 만 삼천 원 선에서 조금 줄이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에요. 그 나머지는 좀 들고 가시고 조금 밑에서 사셔갖고 다시 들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반등 나올 것 같긴 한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니까 오늘 좀 반등 나오는 것 같은데 만 한 삼천 원대 정도 넘어가면은 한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조금 지켜보시다가 다시 사셔갖고 좀 길게 들고 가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에요. 워낙 좀 이슈가 많았던 종목이고 강풍이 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저게 좀 진정이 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. 많이 좀 고생하셨을 텐데 일단 좀 비중 줄이셔서 밑에 다시 사셔갖고 조금 수량이라도 늘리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고요.